자, 그러면 sbsar 폴더에 있는 이 Substance 아카이브 파일들을 전부 유니티 프로젝트에 import 해줄게요. 그래서 저는 유니티 프로젝트 창에 Substance 소스를 생기면서 자동 생성된 이 Materials 폴더에다가 이 Substance 아카이브 파일들을 drag and drop해서 import 해줄 건데, 사실 폴더 경로는 상관이 없어요. 어디까지나 편의상 저는 Assets 폴더에 Materials 폴더에 Substance 아카이브 파일들을 모아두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Materials 폴더가 없다면 Materials 폴더를 새로 생성해 주시거나 아니면 그냥 여러분들 원하는 폴더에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import된 Substance material들의 사용법을 다시 확인하자면, 여러분들은 생성된 material을 그냥 아무런 수정 없이 곧장 사용을 해도 되고요. 그래서 다시 봤을 때 이런 형태의 material이 import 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큐브를 만들어서 그냥 drag and drop해서 material을 아이콘 보면 material인 거 알 수가 있죠. Material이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drag and drop해서 바로 할당할 수도 있고, 마찬가지로 이 생성된 material의 shader를 뭐 유니티 standard shader가 지금 먹혀 있는데 유니티 standard PBR shader죠. 정확히 얘기하면 뭐 다른 shader로 교체를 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Unlit shader, 뭐 텍스처 같은 것으로요. 물론 그럴 이유는 전혀 없지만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다시 되돌리고요. 컨트롤 G를 눌러서 맥은 Command G를 누르면 되죠. 이 material은 Substance 아카이브에 의해서 생성된 material은 맞지만 일단 한번 생성된 material은 여러분들이 꼭 해당 Substance 아카이브 내에서 생성된 텍스처가 아닌 다른 곳에서 생성된 텍스처를 material 필드에 drag and drop해서 넣거나 여기 있는 파라미터들을 수정해도 망가지지 않고 잘 적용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전혀 다른 Substance 아카이브에 생성된 이 텍스처를 여기 있는 이 new graph material의 텍스처로 넣어도 별로 상관없다는 얘기죠. 일단 한번 생성된 material은. 다시 되돌릴게요. 그래서 Substance 아카이브의 기본적인 사용법은 해당 Substance 아카이브에서 유니티 PBR shader로 생성된 이 material을 곧장 씬에 있는 게임 object에게 적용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생성된 material에 지금 유니티 standard PBR shader가 할당되어 있는데 여러분들만의 shader로 당연히 교체할 수가 있고, 여러분들만의 custom map을 사용하고 있다면 Substance 아카이브에 그래프를 선택한 상태에서 여기서 Generate All Output을 눌러줘야지 여러분들만의 custom map이 완전히 생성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정한 shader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정의한 map을 사용하고 싶을 때, 그리고 그것을 그래프를 통해서 생성할 때는 Generate All Output을 눌러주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custom map들도 다 같이 생성이 제대로 될 거예요. 이외에도 보면 뭐 시드 값을 랜덤화하기, 그 다음에 뭐 주 색깔, secondary 색깔 등등이 있는데 이러한 파라미터들을 조정해서 이 material이 갱신이 되는 거죠.